어, 저희가 살아가는 세계는 매우 다이나믹하게 변화하고 진화하고 있는데요. 이제 저희가 아침에 눈을 뜨면서부터 핸드폰에 온 카톡을 확인하고 뉴스를 보고 저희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가사를 읊고 사람들과 끊임없이 말하며 소통합니다. 이렇게 일상에 언어가 개입되지 않은 하루가 없을 정도로 저희는 일명 데이터, 아, 텍스트 홍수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텍스트 데이터를 다루는 자연어 처리는 어떤 분야인지 소개를 하고 이제 해당 분야로의 진입을 좀 고민하시는 분들께 제 개인적인 여정을 들려드리면서 이제 많은 호기심과 궁금증을 해소시켜 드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우선 제 소개를 못 드렸는데요. 저는 현재 인공지능대학원 진학을 준비하고 있는 학부 사 학년생이고 컴-, 통계와 컴퓨터를 전공하고 있습니다. 어, 이 년 전에는 제가 마음이 잘 맞는 친구들과 함께 다체라는 인공지능 기반 curating 서비스를, 어, 창업을 했었고, 이제 데이터 분석가를 처음에는 꿈꾸면서 이제 번개장터에서 데이터 분석 인턴도 해보고, 현재는 데이터 분석에서 자연어 처리로 좀 진로 노선을 바꿔가지고 이 엘지에이아이 리서치에서 네, 인턴을 하며 이제 미래를 함께 그려나가는 중에 있습니다. 어, 발표 목차는 다음과 같고요. 어, 먼저 자연어 처리라는 개념에 생소하실 수도 있을 분, 어, 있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자연어 처리에서 자연어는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언어를 일컫습니다. 그래서 가령 유튜브 댓글 데이터나 뭐 구글 위키피디아 데이터, 넷플릭스 영화 제목이나 뭐 시놉시스 데이터와 같은 어, 데이터를 모두 포함을 하고요. 이 자연어를 처리하는 것이 자연어 처리, 즉 자연어의 의미를 좀 분석을 해서 컴퓨터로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양한 문제는 다음과 같은 분야를 많이 포함을 하고 있는데요. 뭐 텍스트 분류부터 감성 분석, 내용 요약, 그리고 기계 번역, 질의응답까지, 그리고 그 이외에도 자연어 처리 모델들이 응용될 수 있는 분야는 더 무궁무진합니다. 자연어 처리의 사이클을 좀 간단하게 살펴보면 가장 먼저 저희는 분석할 데이터를 수집하는 단계가 우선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자연어 처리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데이터 전처리 과정을 겪게 됩니다. 텍스트 데이터를 저희가 원하는 형태로 가공을 하고 정제해서 모델에 입력을 하게 되는 과정이죠. 이렇게 정제된 데이터는 이 언어 모델의 입력으로 들어가서 학습이 되고 최종적으로는 저희가 선정하는 평가 metric에 따라 성능 평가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자연어 처리의 기본 개념에 대해서 좀 알아봤으니까 이제 자연어 처리에 관련된 제 여정에 대해서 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남들과는 조금 다른 특이한 배경을 갖고 있는데요. 어, 현재는 스물네 살로 딱 제 인생의 절반인 십이 년을 해외에서 좀 거주하며 보낸 것입니다. 어, 저는 네 살부터 사 학년 때까지는 중학, 아, 중국에 있었고, 그리고 국제학, 고등학교 시절에는 체코에서 국제학교를 다녔었습니다. 그래서 중국, 체코, 그리고 간간히 다른 나라에 단기적으로 머무르면서 이제 저는 다양한 언어와 문화를 습득하는 즐거움을 좀 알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어, 저, 제가 언어의 장벽을 좀 부수고 다양한 언어와 문화에 익숙해지고 있었던 것이죠. 제가 체코에서 고등학교를 다니던 이천십육 년에는 인공지능이라는 개념 그리고 자연어 처리라는 개념은 각광받던 개념이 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만 해도 인공지능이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로봇이나 뭐 자동화를 실현시켜줄 수 있는 기계 정도로만 생각을 했지, 지금의 인공지능 기술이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많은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상상조차 좀 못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기에 저도 자연어 처리가 뭔지도 몰랐지만 이렇게 학교에서 진행을 했던 소규모 프로젝트가 여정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진행한 프로젝트의 제목은 스케치 엔진을 이용한 영어와 한국어의 성 관련 형용사 비교로, 여기서 말하는 스케치 엔진은 그냥 단순하게 거대한 말뭉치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언어라는 것은 각 나라의 고유한 문화를 대변하는 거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양상이 성별 형용사에도 반영되어서 나타나는지가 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는 먼저 여성을 표현하는 단어들과 남성을 표현하는 단어들을 추려보고, 이렇게 정의한 단어들을 스케치 엔진에 넣었을 때 이제 한국어와 영어 코퍼스에서 각각의 단어와 함께 자주 등장하는 성별 형용사를 조사해봤습니다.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 사람의 나이를 표현하는 형용사는 이제 한국어와 영어 말뭉치 모두에서 빈번하게 나타나는 양상이었고요. 어, 영어 말뭉치에서는 뭐 female이나 male 같은 단어들이 sex-related 형용사와 같이 등장하는 좀 경향이 있었는데, 여기서 말하는 sex-related 형용사는 제가 정의하기로는 이제 성별과 좀 매우 밀접하게 여-, 연관된 의미를 담은 형용사로 정의를 했었습니다. 한국어 말뭉치에서는 이런 형용사들이 이제 우먼이나 맨과 같은 단어와 어, 자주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또 신기했던 건 두 개의 말뭉치 모두에서 걸이나 보이 같은 단어들은 이제 아이와 좀 관련된 형용사와 자주 나타나는 경향이 있었고, 뭐 레이디나 젠틀맨과 같은 단어는 좀 더 포멀한 형용사와 나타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제 피부색을 나타내는 형용사도 자주 등장을 했는데요. 이 예문을 좀 조사해 본 결과 영어와 한국어 말뭉치 간에 사용되는 의미가 좀 약간씩 달랐습니다. 그래서 영어에서는 뭐 화이트나 블랙이라는 단어가 실제 사람들의 피부색을 설명하기 위해서, 즉 백인이나 흑인을 설명하는 어, 단어로 사용된 반면에 한국어에서는 사람들의 피부색의 좀 밝은 정도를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이 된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아무리 같은 단어라고 하더라도 함께 쓰이는 언어 그리고 문화에 따라서 그 의미가 좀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어 말뭉치에서는 이 여성을 표현하는 형용사가 조금 더 극단적인 경향이 강했었는데요. 이는 대부분의 형용사가 보시는 것과 같이 sex-related 형용사나 직접적으로 좀 외모를 표현하는 형용사로 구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통해서 이제 좀 당시에 좀 더 자유로운 서부의 English 사회와 좀 더 보수적인 한국 사회의 양상을 대변하는 것으로 좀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언어는 한 나라의 문화를 비추는 거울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험을 통해서 좀 더 나아가서 언어와 문화 간의 좀 관련, 관련성과 연결성 전반에 대한 관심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후 대학교에 들어와서는 제가 앞서 키운 자연어 처리에 대한 조그만 관심을 좀 더 빚어가고 키워나갔는데요. 다양하고 폭넓은 경험들을 통해서 자연어 처리가 생각보다 좀 재밌는 분야고 아직 알아갈 것이 많은 미지의 분야라는 것을 좀 알 수 있었습니다. 어, 제 관심 분야를 찾아가는 여정은 크게 세 갈래로 볼 수 있는데요. 그 첫 갈래가 이 언어 간의 관련성을 탐구하는 프로젝트를 통해서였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이 편향된 텍스트 데이터를 좀 더 중립적인 표현의 텍스트로 변형하는 문제를 푸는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래서 옆에 예시를 보시면 처음에 주어진 데이터가 이 only about a thousand라는 이 표현이 쓰였는데 이거는 고작 천 명 가량이라고 직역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문장은 이 천 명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작은, 주관적으로 자, 작은 숫자라는 편향을 포함하는 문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에 대해서 편향을 제거하고 좀 더 중립적인 표현으로 바꾸게 된다면 이 only를 빼고 about로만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디, 이런 분야를 좀 debiasing이라는 분야라고 하는데요. 이런 분야가 기존에 갖던 문제점은 이 위와 같이 편향된 문장과 중립적인 문장의 이 쌍 데이터가 어, 턱없이 부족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때문에 이런 데이터의 양을 좀 늘리기 위한 다양한 데이터 증강 기법들이 많이 나왔는데 어, 대부분은 이 처음에 입력된 편향된 텍스트 데이터의 문맥을 좀 보존하지 않는 방법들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새로운 방식의 데이터 증강 기법을 적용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가 유의어 대체고 두 번째가 역번역인데, 여기서 말하는 역번역은 이 하나의 언어에서 다른 언어로 번역을 하고 이 번역된 문장을 다시 원 언어로 번-, 재번역을 해서 이제 데이터를 불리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자세하게 알아보면 위와 같은 문장이 입력 문장으로 주어졌을 때 이 유의어 대체는 WordNet이라는 것을 사용을 해서 문장 내에서 유의어를 추출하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WordNet은 이제 큰 유의어 데이터베이스로 볼 수 있고요. 예를 들어서 위 문장에서 이 conflict라는 단어가 배틀이라는 단어와 유의어를 추출하게 된다면 기존 문장에서 해당 부분만 이제 유의어로 바꾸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동일한 의미를 담고는 있지만 새로운 데이터가 하나 추가가 되고, 두 번째 역번역 같은 경우에는 제가 프랑스어를 도착 언어로 사용을 했었는데, 여기서 말하는 도착 언어라는 것은 이 입력 문장을 도착 언어로 번역을 한 다음에 다시 재번역할 때 사용이 되는 언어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문장을 프랑스어로 이렇게 번역을 하고 다시 영어로 번역을 하면 이 좀 더 다채로운 표현을 갖는 문장을 새롭게 네, 탄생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모델이 이 다양한 데이터를 이제 먹음, 먹으면 이제 좀 더 풍부한 표현을 학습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성능 차이를 좀 보시면 역번역이나 유의어 대체로 를 적용한 데이터로 학습했을 때 모델의 성능이 좀 상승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시한 데이터 증강 기법이 실제로 모델 성능을 향상시킨다라는 가정을 만족을 하자 저희는 이제 역번역을 수행할 때 사용되는 언어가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어, 살펴본 언어는 총 세 가지, 프랑스어, 스페인어, 그리고 중국어인데요. 보시면 프랑스어를 사용했을 때 성능이 가장 좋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영어와의 좀 어휘적 유사성 그리고 문장 구조 유사성 때문일 것이라고 측정, 어, 그 추정을 했고, 반면 스페인어나 뭐 중국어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어보다 성능이 좀 좋지 못했는데, 이 이유는 언어 자체가 영어와 좀 문장 구조도 매우 다른 그런 언어들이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언어 간의 관련성을 좀 탐구하는 실험들을 통해서 자연어 처리가 좀 단순하게 텍스트 데이터를 분석하는 거를 넘어서 뭔가 제 스스로 나름대로의 의미를 좀 찾는 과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 갈래는 언어 모델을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언어 모델이 실제로 이 문맥 정보를 잘 반영을 해서 답을 내고 있는지에 대해 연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현재 진행 중인 인턴에서는 제가 초거대 어, 한영 언어 모델을 개발하고 튜닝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가 원하는 지향점은 이렇게 입력이 영어든 한국어든 들어왔을 때 출력을 영어나 한국어로 좀 자연스럽게 생성할 수 있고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언어 모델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은 한국어 뉴스 기사 문서가 입력으로 들어왔을 때 질문이 러시아를 대상으로 관광비자 입국을 금지하는 나라는? 이라고 입력이 되면 이렇게 답변을 영어로 핀란드라고 낼 수 있는, 이렇게 한국어와 영어를 좀 더 자유자재로 넘나들 수 있는 그런 bilingual한 언어 모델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은 굉장히 방대한 데이터로 학습을 시킨 초거대 언어 모델이기 때문에 저희가 기존의 전통적인 그 언어 모델 학습 방식을 사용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대부분의 언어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먼저 pre-training이라는 과정을 거치는데, 이거는 이제 특정한 목적 task가 없는 대량의 자연어 처리 dataset으로 언어 모델을 학습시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fine-tuning 과정이라고 해서 자신이 풀고자 하는 task에 맞는 dataset으로 추가로 학습을 시키는 과정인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거대한 위키피디아 텍스트 데이터로 pre-training을 마친 모델에 제가 어떤 특정한 문장을 입력했을 때 이게 긍정 문장인지 부정 문장인지를 분류하는 그런 task를 시키고 싶으면 이제 문장이랑 긍부정 레이블이 있는 그 데이터로 추가로 fine-tuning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이제 모델의 가중치를 좀 일일이 조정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좀 수고로움이 되게 컸고요. 그래서 초거대 언어 모델들에는 좀 적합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초거대 언어 모델들은 이렇게 간단한 지시문이랑 예시만 주어졌을 때 바로바로 답을 낼 수 있는 일명 in-context learning의 방법을 학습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in-context learning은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 볼 수 있는데요. 이 세 가지의 차이는 제가 몇 개의 예시를 넣어주냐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zero-shot 같은 경우에는 예시를 하나도 넣어주지 않고, one-shot 같은 경우에는 하나만 넣어주고, 이 few-shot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정하는 개수만큼의 예시를 넣어주게 됩니다. 이런 few-shot 세팅, 세팅에서 중요하게 보는 것은 이 지시문을 좀 어떻게 구성할 건지, 예시들을 어떤 방식으로 구성할 건지, 그리고 그 순서는 또 어떻게 할지, 그리고 예시에는 몇 개의 예시를 넣어줄 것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기 프롬프트라고 하는 모델이 이제 문제를 푸는 방식을 주는 건데 이 프롬프트도 어떻게 구성할지가 조금 관건이었습니다. 그래서 무수한 실험 결과 제가 이 프롬프트를 좀 다양하게 넣어주는 과정에서 정말 괄호 하나나 기호 하나에 따라서 모델의 성능이 좀 천-, 천차만별적으로 달라지는 것을 확인하고, 이 모델이 진짜로 이 지시사항을 알아듣고 문제를 풀고 있는 건지 아니면 좀 이미 학습된 방대한 데이터에서 어떤 특정한 경향성을 임의로 배워서 답을 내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네, 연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두 번째 갈래를 좀 더 디벨롭 시켜서 언어 모델이 특히 기계 번역에 있어서 어, 적절한 문맥 정보를 활용하고 어, 이해하는지가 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는 어떠한 문맥 정보가 있을 때 주어진 특정한 제약 조건이 이 constraint의 반영 여부를 결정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constraint가 방탄이라는 단어는 항상 비티에스로 번역을 해줘라는 요청이 있었을 때 이 기존의 연구들 같은 경우에는 문맥 정보 상관없이 이 방탄이라는 단어가 등장한 문장에 대해서는 모두 비티에스로 번역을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반면 저희가 현재 진행 중인 연구에서는 이 방탄조끼는 두껍다라는 입력 문장이 들어오면 이거의 문맥 정보를 파악하고 이 constraint를 반영할지 말지에 대해서 결정을 하고, 반영을 한다면 이렇게 비티에스라고 바꾸고 안 한다면 그냥 원, 원래대로 번역을 하는 그런 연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프로젝트를 통해서 저는 언어 모델들이 단순하게 어, 정적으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생겨나는 데이터와 요구사항에 맞춰가지고 좀 더 진화해야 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그렇다면 저는 과연 어떤 연구를 하고 싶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을 때 먼저 저는 이 소멸 위기에 좀 처한 언어와 리소스가 이미 풍부한 언어 간의 격차를 좁혀서 좀 더 포괄적인 언어 모델을 구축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런 언어적 다양성을 추구할 수 있고 그리고 리소스가 풍부한 언어, 뭐 영어 같은 언어에서 얻는 지식을 어떻게 이 효과적으로 리소스가 비교적으로 적은 다른 언어들에 전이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또한 세계 곳곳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지식을 좀 습득하고 빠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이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업데이트하는 좀 진화된 언어 모델을 학-, 개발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세계 곳곳의 언어 간의 연결성과 이 연결성을 기반으로 좀 더 효과적으로 학습을 할 수 있는 언어 모델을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자신이 어릴 때부터 그래왔던 것처럼 좀 나라 간의 장벽을 허물고 이 자연어라는 매개체로 다른 나라나 다른 문화 간의 지식을 좀 연결하는 언어 모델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발표를 들으시는 여러분들도 꼭 자연어 처리나 인공지능 연구 분야가 아니더라도 스스로 미래에 어떤 것을 하고 싶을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 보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작점은 이렇게 제가 그랬던 것처럼 자, 지금까지 해, 하셨던 활동들을 좀 더 큰 흐름에서 관찰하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